안녕하세요. 어느날입니다. 이번 영상을 만들기 위해서 앞서 만들었던 영상을 들여다보는데 제가 정말 참 별의별 얘기 다 했구나 하는 생각이 너무 창피한 거예요. 쥐구멍이라도 들어가고 싶었어요. 사람은 누구나 흐르는 시간 속에서 살고 있고 그렇기 때문에 누구나 과거를 갖고 있는데 저에게는 공무원 시험 8년 했는데 실패했다. 누구에게도 차마 말하지 못하고 나조차 쳐다보기 싫어서 외면하고 묻어뒀던 창피한 과거였거든요. 내가 스스로 판 구덩이에서 나오지도 못하고 허둥거리고 창피하고도 창피한 젊은 날 8년이면 진짜 너무 아깝죠. 어떤 분들은 그러시더라고요. 20대에 남자들 한참 만날 때 눈 높아서 재다가 그렇게 된 게 아니냐. 요즘 보면 차라리 혼자 사는 게 나은데 좀 공감 못하겠다. 제가 이 시골에 와서 저의 젊은 날을 정말 찬찬히 돌아봤었거든요. 제가 29살, 30살에 제가 그 당시에 정말 좋아했었던 남자친구였었고 2년 정도 사귀고 있었고 결혼까지 생각했었는데요. 그런데 딱 30살 겨울에 갑자기 헤어졌어요. 전 진짜 충격받았었거든요. 그 당시는 여기저기 친구들 결혼하고 그러던 시기였어서 더 충격받았는지도 모르겠어요. 그 충격으로 몇 달이 그냥 훅 가더라고요. 겨울옷 입고 계속 다녔었는데 어느 날 너무 더워서 옷을 벗었는데 정신 차리고 보니까 여름인 거예요. 그리고 겨우 마음 추스러서 31살인 다음해 봄에 시험 봤었던 필기에 합격해서 면접을 보러 갔었는데 면접 분위기 정말 좋았었는데 결국 떨어졌어요. 이 두 가지 사건이 연달아 터지면서 멘탈이 완전 무너졌었거든요. 멘탈 다 무너졌는데도 그놈의 미련 때문에 좀만 더 좀만 더 그렇게 민기적거리다가 빚까지 지고 그러다 보니까 30 중반인 거예요. 29살, 30살 그때 그 당시에는 그 친구랑 결혼해서 가정 꾸리고 싶었거든요. 그 당시 주변 친구들도 다 그랬으니까. 요즘에는 워낙 미혼이신 분들이 많으니까 공감이 선뜻 안 되실 수 있는데요. 저는 40대 후반 접어드니까 제 나이 또래 분들은 그 당시에 대부분 적어도 80% 이상 한창 그 27, 28, 29 그리고 늦어도 32살, 3살까지는 다 자기 짝 찾아서 결혼하고 월급 적어도 안정된 직장 있으면 대출받아서 아파트 사고 청약 당첨됐다고 서둘러 혼인신고부터 막 하고 대출받아서 아파트 사면서 결혼식하고 그랬거든요. 요즘 분위기랑 너무 다르죠. 저는 그 당시 남자친구랑 나도 그렇게 되겠지 그랬거든요. 물론 지금은 제가 내일 모레 50인데 결혼이나 자녀나 이런 건 물 건너간 일이고 마음도 비우고 했으니까 무덤덤해진 거고 어휴, 앞으로 돈은 어떻게 벌어야 되나 이런 걱정이나 되는 거지 그 당시에는 제 마음이 좀 그랬어요. 30 중반에 빚지고 당장 카드값은 어떡해. 그래서 아무거나 잡히는 거 하자. 그래서 10년이나 콜 상담하게 된 거거든요. 일할 때 내 감정 생각하다 보면 머릿속 복잡해지고 일도 안 되니까 안 돼, 나중에 생각하자. 나중에 생각해. 지금 생각할 때가 아니야. 이러다가 10년 지난 거거든요. 그러다가 다 죽게 돼서 시골 와서 제 감정 정리하는 데만도 시간 엄청 걸렸거든요. 이것도 감정 총량의 법칙이 있는지 아팠던 만큼 공들여서 징징거려야 없어지더라고요. 지금은 옛날에는 그랬지 뭐 이런 상태라서 무덤덤하게 말씀드리게 되는데요. 젊은 날 찬찬히 돌아보니 제가 말씀드릴 수 있는 거는 이게 다 제 팔자 소관이어서 그런 거예요. 그냥 내 팔자가 자녀나 남편이 없고 재물운이나 관운 이런 게 없는 팔자인 거예요. 무슨 팔자 타령이냐 하실 분들 계실 텐데 한창 그 열탕 도가니에서 굴러서 아파할 땐 원통하고도 원통한 노릇이었지만 지금 그랬던 젊은 시절 떠올려 보면 다 팔자 소관대로 잘 살아왔던 거예요. 사람은 다 사주팔자를 타고 태어나잖아요. 그게 없는 사람은 없죠. 재물은 없는 사람은 그럼 어떻게 사냐 하실 텐데 그 사람이 재물은 없이 명의 긴 팔자면 기가 막히게 다 푼돈으로 살게 돼요. 하늘에서 사람을 태어나게 할 때 다 그렇게 짜놓고 태어나게 해요. 가난하게 멸시 괄시 받으면서도 그 속에서 성실히 먹고 살면서 그 사람이 터득해야 될 뭔가가 있는 거예요. 사람은 가시광선 가청 주파수 안에서 있는 걸 보고 듣잖아요. 하지만 사람이 볼 수 없고 들리지 않는 곳에도 어떤 존재들이 살고 있고 그들의 힘이 존재하죠.
유난히 예민하고 섬세한 분들은 대충 감으로 긴가민가 하면서 보이지 않고 들리지 않는 곳에도 뭔 일이 일어나고 있긴 있구나 느끼시잖아요. 사람이 무슨 일을 하거나 결정할 때 다 자기가 했다고 생각할지 모르겠지만 어떨 땐 뭐에 씌인 것처럼 뭘 하게 돼서 멀쩡히 갖고 있던 재산 다 말아먹었다느니 그러잖아요. 그 사람이 바보 멍청이라서 그런 게 아니에요. 다 그럴 팔자였던 거예요. 그러면 사람은 손 놓고 그냥 살아야 되는 거냐? 또 그런 건 또 아니에요. 자기가 놓여있는 현실을 무덤덤하게 받아들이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그 속에서 성실하게 출근하고 열심히 머리 써가면서 공들여 일해야 푼돈도 꾸준히 버는 법이죠. 왜 무당될 팔자가 무당 안 되려고 기를 쓰다가 쓰다가 다 죽게 돼서야 신을 내려받잖아요. 그거랑 똑같이 내 팔자에 없는 일을 죽을 둥 살 둥 기를 쓰니까 당연히 안 되는 거죠. 그냥 내가 해서 되는 일 무덤덤하게 받아들이고 그 속에서 열심히 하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이참에 지나간 과거 털어버리고 무덤덤해진 40대 독거 노처녀가 생각하는 2026년 신년 개운 비결을 좀 말씀드려볼까 합니다. 이 그림은 역경의 60번째 궤인 절궤입니다. 리하르트 빌헬름이라고 독일인이고 신학 공부해서 중국으로 가서 선교사 일을 하셨는데 중국어에 능통해서 도교 주역을 공부하셔서 나중에는 중국학 고수까지 하셨대요. 이분이 주역의 절궤에 대해서 다음과 같이 말씀하셨어요. 무한한 가능성은 사람에게 적합한 것이 아니다. 만약 그런 게 존재한다면 사람의 삶은 무한 안에서 흩어져 사라질 뿐일 것이다. 강해지기 위해서는 사람의 삶은 한계를 필요로 한다. 자유정신을 가진 사람이 자신의 삶에 의미를 얻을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자신의 천명이 무엇인지 스스로 결정해서 그 한계 안에서 스스로 존재하는 길뿐이다. 주역은 총 64궤의 길을 제시하고 있고 한 가지 궤마다, 그러니까 한 가지 길마다 총 6단계의 스텝을 밟으면 원하는 결과에 도달할 수 있다고 말합니다. 첫 단계를 한 걸음이라고 하면 모두 6걸음을 밟으면 된다는 뜻이지요. 여기서 다시 고쳐 말씀드리면 원하는 결과에 도달도 하지만 반드시 6단계 걸음을 모두 걸을 필요는 없고 6단계를 미리 알므로 인해서 다음 단계를 밟을지 말지 스스로 조절할 수 있다고 저는 해석했어요.
그러니까 절제하는 길에 대한 흥망성쇠를 6단계에 걸쳐서 표현했다라고 부르는 게 더욱 옳은 표현일 것 같아요. 한 단계마다 사람이 행동해야 될 모양을 양과 음으로 표현을 했는데, 양은 크게 팽창하는 모양이고 음은 작게 축소되는 모양입니다. 한 궤에서, 즉 한 가지 길에서 사람이 행동해야 할 태도를 양과 음의 모양을 번갈아 쌓아 놓아서 쉽게 이해할 수 있도록 배려했다고 합니다. 첫 번째, 두 번째 단계는 양의 모양으로 크게 넓히면서 팽창하기 때문에 도리어 절제하지 않는다이고, 세 번째, 네 번째는 음의 모양으로 작게 축소하면서 절제해야 한다는 뜻입니다. 그렇게 하면 다섯 번째, 달게 절제하는 양의 모양의 사람이 도착하게 돼서 달게 절제하면서도 충분히 즐길 수 있는 상태에 머물 수 있다고 해요. 이후 여섯 번째 단계인 음의 모양은 다섯 번째 단계에 머물면서 충분히 즐기면서 계속 할 수 있는데도 절제해야 한다는 강박관념에 사로잡혀서 할 수 있는 일도 스스로 그만둠으로써 쪼그라들면서 옹색해지게 되는데, 이것은 절제의 길이 쇠락하는 모양으로 여섯 번째 음의 모양으로 걸어가지 않도록 충고해주고 있습니다. 왠지 모양새가 조화로운 느낌이 드는데요. 음과 양의 조화가 잘 어우러져서 다채로움과 풍요로움을 절제하면서도 오랫동안 누려왔던 주나라 왕실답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주역의 절괘에서 주목해서 배울 점은 어차피 나중에 절제할 것이기 때문에 전반부는 도리어 확장을 해서 다채로울 거리를 늘려 나가야 한다는 거예요. 저는 이 절의 길 중에서 전반부인 첫 번째 단계를 밟았다는 생각이 드는데요. 이 부분은 제가 처음 시골에 왔을 때의 생각과는 전혀 다르지만 생각이란 건 언제나 마음을 고쳐 먹기만 하면 되는 일이니 참 다행스럽군요. 절의 길 첫 번째 단계를 저의 입장에서 해석을 해보자면, 저는 비록 모아놓은 돈이 별로 없기는 하지만 돈이 없다고 무조건 절약만 해서는 안 되고 가능한 다양하게 경험을 쌓고 독서하고 배울 수 있다면 따로 시간을 내서라도 배워 나가야 한다는 거예요. 왠지 까마귀 날자 배 떨어지는 격이지만 좋게 고쳐서 생각해 봤어요. 절의 길 첫 번째 단계를 밟았다고 생각을 했으니 앞으로 몇 년간은 절의 길 두 번째 단계를 걸을 차례입니다.
제가 앞으로 몇 년간 해볼 수 있는 일로는 원래 하던 일로 돌아가서 일을 하러 다니고 작은 아파트라도 대출을 내서라도 구입하고 유튜브도 잊지 않고 하면서 가끔은 시골로 여행이라도 다니는 것이라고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기회가 된다고 하면 한 번 더 시골살이를 해보고도 싶지만 형편상 어려울 것 같기는 합니다. 시골에 살아보니 저에게도 감성적인 부분이 아직 많이 남아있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어요. 이런 점이 시골의 매력인 것 같아요. 세 번째에는 그동안의 확장을 멈추고 숨고르기를 해서 네 번째에서는 본격적으로 작게 축소되면서 절제를 하는 모양이 되는데 60대가 되면 아무래도 회사를 다니는 것도 나이의 한계가 있어서 더 이상 다니지 못하게 될 것이고 40대 중반인데도 늙어가는 기분이 드는 이 몸도 60대가 되면 에너지도 더 떨어질 것이고 원치 않아도 집에 있을 날이 많아질 것 같아요. 그러면 집에서 혼자서 할 수 있는 일을 찾아서 생계를 이어나가야 하는데 이전에 해본 적도 없는 일을 당장 시작해서 바로 수익을 얻을 수 있는 일은 흔치 않을 거라고 생각돼요. 그래서 지금이라도 할 수 있는 일을 하나 정도는 해보는 게 좋겠다. 그래서 이번 유튜브 채널도 시작하게 되었어요. 이런 식으로 생각해보니 실망스럽던 저의 인생도 조금은 좋게 보이는 것 같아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도 저의 영상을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행복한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